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밀리터리와 사이언스의 신박한 만남! 진짜 전문가들이 펼치는 끝장 토크쇼 본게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역시 저도 또 구함을 외쳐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기재!
M!
S! 지요! 네. 자꾸 하다 보니까 또 안 하면 이게 또. <laughs>
살짝 오글거리긴 해요.
네. 너무 자주 만나다 보니까 인사하는 것도 넘어갔네요, 그냥.
아, 네. 아, 그러네요. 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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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도 이렇게 MSG 완벽한 조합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 자, 오늘은 또 어떤 주제일지 함께 확인하시죠. 네, 해전의 오케스트라 항모전단. 사실 뭐 그 해전은 저희가 좀 임진왜란 때 보면 이렇게 막 백길이 막 이렇게 막 붙고 이렇게 화살 쏘고 대포 쏘고 이러는데 이제 뭐 현대 근대 오면서 이렇게 양상이 이제 많이 이제 바뀌었죠?
네. 2차 대전 때 항공모함이 이제 그 위력을 발휘했는데 그 단초가 된 게 진주만 기습 다 아시죠?
예.
1941년 12월 7일에 일본이 기습을 합니다. 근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항공모함은 미국만 다 갖고 있는 걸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당시에는 항모 전력이 미국보다 일본이 더 강했습니다. 그 개전 초기에. 그래서 그 당시에 일본이 항공모 6척, 뭐 그다음에 전함, 순양함, 뭐 소형 잠수함 이런 걸로 구성된 연합함대를 보내가지고 이제 기습을 하죠. 결정적으로 반전이 된 게 그 유명한 미드웨이 해전이죠.
예.
미드웨이 해전 때 그 영화로도 많이 나왔고요.
영화로도 찰턴 헤스턴 나오네.
예. 그때 이제 양국이 그 항모 전력들을 총동원해서 그 대규모 해전을 이제 벌이게 되는데 그때 일본 항모들이 대거 침몰합니다.
해리폰다. 예.
무려 4척.
1921년에 이미 일본 사람들이 이제 이 최초의 항공모함을 진수를 합니다. 그래서 22년부터 취역을 시키는데 이게 이제 호시오호라고 해서 이게 이제 진짜 최초의 항공모함이라고 할 수 있고, 그때는 이제 항공기술이 뭐냐 하면 왜 나무로 만든 그 복엽기 아시죠? 두 개 붙어 있는 날개.
아, 예, 이렇게.
복엽기 시절에는 비행기라는 것이 실전적으로, 그러니까 전쟁은 말할 것도 없고 실용적으로 어디까지 쓰일까 하는 의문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때부터 뭐가 나오냐면 이제 강철, 철로 만든 이제 단엽기, 이제 날개 하나짜리가 두 개짜리죠. <laughs> 두 개짜리가 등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세대가 교체될 시기거든요. 호시오라는 게 그렇게 큰 배는 아니에요. 길이가 한 170m, 그러니까 지금 거의 반 정도, 폭은 한 18m. 그리고 배수량은 10,000톤이 안 되고, 그러니까 순양함보다 작은, 지금의 순양함보다 작은 거지만 어쨌든 간에 항공모함으로 만들어졌고, 1937년 중일전쟁 때 얘가 나름대로 이제 항공모함으로서 활약을 합니다.
아, 중일전쟁 때도요?
이제 예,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빨랐다고 할 수 있고, 이때 이제 항공모함 실전 경험이 생긴 거잖아요, 일본은.
이 일본이 항공모함을 먼저 만들었다는 저 오늘 완전 본게임 처음 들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2차 대전 개전 초기에 일본이 항모가 더 많았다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일본의 전력은 그 당시에는 하여튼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
예. 예.
여기 두 분이 움직이는 항모 타보신 적 없죠?
본 적도 없죠. 제가 부산 사람이 맞겠는데 본 적도 없죠?
예.
부산 사람인지도 못 봤네요, 전.
아, 제가 원쌤한테 맨날 밀리다가 오늘 그래도 좀 잘난 척 할 수 있는 거 하나 찾았네, 내가.
아니요. 예.
예. 저는 미국 항모를 3번 타봤어요.
세 번이요?
네, 예.
뭐 많이 타죠.
아유,
네, 네.
잠수함 타셨죠? 그리고 예, 항공모함 타시고 무슨 초계기도 타시고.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우리 부산항 항구에 입항했을 때 견학하는 게 이제 대부분인데, 저는 그 바다에서 작전하는 항모를 수송기를 타고
예. 예.
우와.
내려서 다시 이제 수송기를 타고 온 경우도 2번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C2라는 그레이하운드라는 별명을 가진 수송기를 쓰는데, 근데 이 C2라는 수송기는 반대로 앉아요, 더구나.
어떻게 앉아요?
반대로.
뒤 보고 앉아요?
예, 예, 뒤 보고 이렇게 앉기 때문에, 예, 역방.
역방향. KTX도
<laughs>
KTX.
역방향인 거 불편한데 그 역방향으로 앉아요?
예. KTX 역방이 양반이야.
아,
예.
이거 이 C2 수송기에 비하면 정말 양반이고, 그래서 이착륙할 때 그래서 좀 불편한데, 항공모함 이착륙 거리가 짧잖아요.
멀면 엄청나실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착륙할 때는 이제 arresting gear라고 그래가지고 이 비행기 밑에 갈고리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 밑에 이제 줄을 쳐놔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걸어서 짧은 거리에서 이제 제동을 시키고, 이륙할 때는 반대로 이제 catapult라고 그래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우리 뭐죠, 새총 쏘듯이 이렇게 던져내는 거, 밀어내는 건데, 그런 그 압력이나 이런 것도 기술적으로 대단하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얼마나 크냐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진짜 안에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 한번 들어가면 길 잃으면 뭐 며칠 동안 뭐 헤맨다, 못 찾는다 이런 말이 실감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예.
갑판이 길이가 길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일반적으로 비행기가 뜨고 내리기는 형편없이 사실 모자라는 거리거든요. 항상 비행기가 전투기가 떠야 될 상황에선 최대한 항공모가 속도를 내주면 좋습니다. 속도를 내주고 있으면 이제 항모의 속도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속도에 비행기가 이제 캐터펄트로 밀려가는 속도가 더해지게 되기 때문에 속도는 항상 뭔가에 대한 속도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항모에 대한 속도, 전투기의 속도는 그냥 전투기의 속도지만 대기의 혹은 지표, 그러니까 수면이 되겠죠, 경우에는 수면과 비교한 속도는 항모의 속도를 더해야 되죠.
아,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뜨는데 힘이 됩니다.
예. 예. 아, 그 배 속도 더하기 이 밀어주는 속도, 쏴주는 속도.
네. 그렇죠, 그렇죠. 캐터펄트 속도, 거기다 이제 비행기 엔진 속도 다 합치면 이제 그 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항모가 빨리 전진할수록 유리해요, 뜨기가.
예. 근데 항모가 그 큰 배가 뭐 빨라봤자 이게 뭐 얼마 빠르겠어요?
핵추진 항공모함은 30노트 이상 나옵니다. 근데 30노트면 곱하기 1.85 하면 얼마예요? 54km. 시속 54km 정도면 배치고는 굉장히 빠른 거예요.
예.
그쵸, 무시할 수 있는 속도가 아니죠.
아, 항공모함 저 뭐 보면 이렇게 본부 같은 거 하나 있고 이렇게 <laughs> 활주로 있고 밑에 아주 높잖아 이게.
네.
근데 거기 뭐 비행기 들어갈 테고 거기서 먹고 자고 다 그런 거.
네. 그쵸. 이제 일반 전함이랑 다른 점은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전함, 뭐 순양함, 구축함 뭐 이런 배들은 대개 보면 중간에 이렇게 딱 모여가지고 이렇게 함교라고 그러죠. 브릿지라고 영어로도.
아, 그죠. 딱 가운데.
예, 가운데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예.
근데 얘는 이제 항구 쪽 구석에 몰아져 있죠. 당연히 갑판을 다 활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항공모함이 오른쪽으로 붙이는 걸로 이제 거의 통일이 된 상태.
예, 예. 예. 그죠. 이미지가 다 그런데요? 여기 이렇게 길이 있고 요쪽에 이렇게.
<laughs> 그렇죠.
아, 예, 맞아, 맞아. 예.
이 밑에는 이제 그 승무원들 숙식하는데, 그죠? 자는데, 먹는데, 뭐 이런 것들 승무원이 굉장히 뭐 수천 명씩 되기 때문에. 그리고 비행기 격납고가 당연히 있어야 되죠. 그 항모 사진들을 많이 보면 비행기가 활주로에 잔뜩 올라와 있는 사진을 많이 보는데 그건 이제 보여주려고 끌어올려가지고 놔둔 거고 평소에 그러고 다니진 않아요.
그렇죠. 비행기가 보통 7, 80대 돼요. 전투기나 뭐 조기경보기. 근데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그 7, 80대를 좁은 공간에서 공간 배치를 정말 효율적으로 해야 돼요.
예.
그러면 그걸 뭘로 할 것 같아요?
제가 보니 주차 타워가 생각이 나는데.
예, 예. 아니, 하여튼 브릿지라는 데서 이제 다 감독을 하는데 여기 큰 이 항모 모형이 있으면 여기 조그만 비행기 모형 같은 거를 놓고 움직입니다, 손으로.
<laughs> 예, 예. 예.
아, 이거는 여기로 빼고, 이거는 여기로 빼고. 사람이에요, 사람이. 손으로.
아, 심지어 그 저희 주차 타워도 이렇게 입차 이렇게 있잖아.
예.
이거 몇 번이세요?
예, 예.
뭐 112, 1, 2, 3, 4, 1, 2, 3, 4 딱 누르면 이게 딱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니, 그것만.
컴퓨터를 이용한 그 시스템을 몇 번 시도를 했대요.
예.
근데 쓰는 사람들이 아예 못 쓰겠다 그래가지고 안 됐고, 근데 아주 최근에 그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된 게 나와서 이제 막 그걸 적용하고 있답니다.
예.
시험을 하고 있다고요.
예.
예.
주차 타워에서 사는 걸 그걸 그게 한국.
예.
아, 그럼 그 운영하고 있는 나라가
예. 미국처럼 아까 얘기한 9만, 10만 톤 되는 것부터 해가지고 태국도 항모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없는 항모가 있는데 태국 항모가 얼마 크기냐?
오, 예.
10,000톤 좀 넘어요. 10,000톤이면 그게 우리 독도함보다 작아요. 예. 근데도 하여튼 미니 항모로 해서 태국도 운영하고 있는데, 근데 거기에 그래도 뭐 해리어 같은 수직 이착륙 전투기도 있고 헬기도 싣고 실어요.
헬기 하나 뜨는 거 아닙니까? 헬기 그거. 예.
많이는 못 실는데 하여튼 천차만별이다. 근데 항모를 운영하고 있는 나라는 하여튼 뭐 그런 작은 나라까지 하면 10여 개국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 이게 대표적인 게 역시 미국이고, 그다음에 미국의 이제 열척 아까 말씀드렸죠.
미국, 예.
다 원자력 추진이고, 그다음에 이제 줄 수 있는 게 러시아인데 쿠즈네초프라고 이제 한 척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러시아. 한 척이에요?
예.
아, 그쪽은 그래도 바다를 줘, 예, 바다가 아니에요.
아니 그래. 그러니까 미국에 비해서 이제 상당히 좀 약하죠. 항모 전력이 약하고 옛날에 키예프라든지 민스크 이런 이제 준항모들이 있었는데 그게 다 팔아버렸어요.
예.
그래서 아까 그래서 중국에 지금 예.
<laughs> 아니, 아니, 팔아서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중국이 이제 그 쿠즈네초프급 비슷한 그 우크라이나에서 건조하던 거를 속여가지고 야 우리 이거 해상 카지노로 쓴다, 뭐 다른 용도다 뭐 해가지고 속여서 구입을 한 다음에 그거를 다시 살린 게 라오닝호고요.
<laughs>
지금 처음 배치된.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비슷한 걸로 해서 이제 국산 1번함이 얼마 전에 진수가 됐죠. 그리고 그거보다 큰 한 7만 톤 이상 되는 국산 항모 지금 건조를 하고 있고, 이제 영국이 또 대영 제국 아닙니까? 옛날, 예, 그 영국 해군이 참 돈 때문에 아주 그냥 창피한 상황이 한때 됐어요.
네, 영국은 있겠죠. 영국은
그 항모 여러 척 갖고 있던 나라가 항모가 한때 하나도 없었던 때가 있었는데, 다행히 이번에 이제 6만 5천 톤급 퀸 엘리자베스호를 이제 진수를 해가지고 이제 항모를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 외에 이제 특기할 만한 나라가 인도인데, 러시아로부터 쿠즈네초프급 항모를 한 척을 주문을 해서 이제 받았고요. 또 독자적으로 건조한 항모도 있어요. 그래서 인도의 경우 중국, 아시아 지역에서는 중국과 함께 제일 항모와 관련해서는 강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일본도 이제 항모가 있느냐 없느냐 뭐 논란이 있는데, 있기는 있는데 헬기 항모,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 수직 이착륙기는 탑재를 못하고 이제 헬기를 주로 탑재하는 이제 그런 항모, 헬기 항모를 세 척을 지금 운용을 하고 있죠.
예.
이거 아마 저 평화헌법 때문에 그 항모 전투기를 탑재하는 항모는 못 만들겠죠?
본격적으로 이제 그런 이제 전투력을 가진 항모는 건조하기 어려운데, 지금 아시지만 그 아베 집권 이후에 굉장히 공세적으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거는 특히 최근에 건조한 그 헬기 항모는 조금만 개조하면 뭐 F-35B 같은 수직 이착륙에 탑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항모라고 봐도 손색이 없습니다.
예. 항모의 필요성이 이렇게 뭐 많지 않아서 2차 대전 때처럼 많이 안 쓰인 건가? 아니면 돈이 비싸서 안 쓰이는 건가요?
건조비도 건조비지만 운영비가 연간 몇천억씩 드는 건 아무래도 좀 이제 부담스럽죠.
아, 예산도 좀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국가 전략 차원에서 미국은 전 세계를 상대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외교의 연장선상에서 군사력이 사용이 되고, 그 대표적인 게 해군력 항공모함 아닙니까?
뭐 우리나라 보면 뭐 잘, 예, 예.
그리고 하다못해 최근에 우리 북한 미사일, 핵 미사일 위협에 고조되면 제일 먼저 자주 오는 게 뭐예요?
그쵸.
미국 항모전단 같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항공모함이 왜 온다는데 안 오냐, 뭐 어디 썼어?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예.
그러한 이제 미국의 그 군사력을 투사하는 보여주는데 가장 상징적인 존재가 이제 항모니까 미국은 항모전단에 그만큼 많은 돈을 투자하고 유지를 하는 것이고.
자, 그러면 지금 여러 항공모함들이 있을 텐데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아마 지금 뭐 좀 바닷속에 있는 것도 있고 지금 건조 중인 것도 있을 텐데 그럼 최고의 항공모함 두 분은 어떤 것들을 이제 꼽으시는지.
예. 예.
아이고.
이제 유 기자님 하신 게 제너럴 포드.
예. 예. 제럴드 포드, 제럴드 포드.
이게 바로 그 멋진 엔터프라이즈 USS.
근데 예, 근데 아니 객관적으로 뭐가 멋져 보이세요? 어떤 게 더?
이게 훨씬 멋지죠.
예.
저건 뭐 이렇게
이게
아, 이거는 딱,
썰렁하네요.
아주 슬림하고, 예.
이거는 이게, 이거는 비닐 카바도 안 띈 딱 그런 느낌이 나는데요, 이게?
그다음에 예. 그렇죠. Brand new. 예, 예.
새거가. 예. 이 제럴드 포드 이거는 얼마 전에 뉴스에 나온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건, 예, 예.
최근 이제 실전 배치가 돼가지고 아주 아주 신형 중에 신형이죠.
신형. 아, 실전.
그야말로 최신형 이제 항모고요.
예. 예. 2017년형.
예. 그야말로 예, brand new죠.
<laughs> 예, 예.
예, brand new 이제 항모인데 A1B라는 그 신형 원자로 2기를 이제 탑재를 하고 있고요. 연료봉 교체 주기가 길어졌다는 게 이제 좀 장점으로 볼 수가 있고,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아까 우리 원쌤 얘기한 그 catapult 사출기라는 게 지금은 이제 스팀 증기를 활용하는, 증기압을 활용하는 방식인데, 이 포드는 전자기식 그 EMALS라고, EMALS라고 이 전자기식 catapult를 써요.
예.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스팀 catapult는 엄청나게 크고 품이 많이 들어요. 그 무게가, 그 시스템 무게가 1,500톤, 1,500톤. 그러니까 웬만한 뭐 구축하면 안 돼도 뭐 호위함 정도의 무게가 되고, 운용 인원이 1,000명이 넘는다고 그래요.
예.
한 1,200명 정도가 되는데, 그 전반적인 운용 인력이.
그 쏘는 데만요? 쏘는 그거 담당하는. 예.
그래서,
사람이 미는 게 낫겠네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예, 예,
<laughs> 아, 그렇군. 아, 죄송합니다.
1200명이.
군대도 안 가고, 그거 딱 군대식 마인드예요.
예, 예.
사람이 하면 된다, 그거. 예. 그 뭐가 장비가 필요해. 사람이 하면 되지.
군대 갔다 왔으면 이런 얘기 안 하실 거예요.
예. 이게 얼마나 그 둥실한 얘기인데, 사람이 하면 된다고. 제일 많은 게 사람이라고. <laughs>
착륙 장치도 이제 그 최신형 그 강제 착륙 장치 AAG라고 불리는 이러한 장치를 써서 기존의 함재기 외에 그 미국의 이제 X-47B라고 무인 전투기 테스트한 게 있습니다. 이런 무인 전투기도 앞으로 이제 운용할 수 있게끔 이제 바뀌었다는 거고요. 그 위상배열 레이더라고 그래서 SPY-3 X-band 레이더는 이제 줌왈트급이라고 그래가지고 꿈의 함정 한 척에 5조 원이 넘는, 예, 성냥갑처럼 생긴 거기서 사용하고 있는 아주 첨단 레이더 방식입니다.
이거 신기하게 생긴 그거, 예. 그 성냥갑 같이 생긴 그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큰 차이점이고요. 함재기는 마찬가지 이제 그 75대에서 85대 정도 니미츠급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그 정도 수준의 이제 전투기, 조기경보기, 헬기 등등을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혹시 우리 위원님 항상 이 픽하시는 게 보통 이제, 예, 최신,
예.
네.
예.
예, 좀 뭐 기술 집약 이쪽을 일단 이렇게, 예, 좋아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큰 거, 큰 거, 큰 거, 뭐라 그러고. <laughs>
<laughs> 네, 큰 거, 예, 그런 이 부분에 있어서 하여튼 뭐 기술 이런 기술 뭐 전자기 뭐 해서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네. 제가 과학 이런 거 좋아하지만은 저 뭐 요즘 뭐 EMP탄 이런 거 있거든요. 그 electromagnetic pulse 저런 거 터지면 저거 하나도 못 써요, 저거.
예. 예.
이 무엇보다도 뭐냐면 제가 너무 비싸서, 그러니까 저 개발이랑 건조까지 해서 다 총 이제 비용이 48조 원, 48조 원.
<laughs> 그리고 실제로 미국 이 맥케인 의원이라고
아, 태블릿, 자, 얼마 전에 수술하신 그분인가요?
대통령 후보도 나왔던 같은 분인데 그분이 이제 이게 미국 역사상 최고의 돈 낭비다.
예.
치명적으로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
남자 소변기가 없어요. 남자 소변기가 없어요. 없어요. 돈을 너무 비싸게 들이다 보니까 그걸
여군들이 운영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돈을 너무 비싸게 들이다 보니까 그걸 만들 돈이
48조를 들였는데 돈이 없어서 남자 소변기를 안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우리 여기 국방부 있을 여기 되게 오래된 건지 여기도 소변기 다 있는데?
소변기가 있다 보니까 부피를 많이 차지한다는 겁니다. 그 남자들만 쓸 수 있는 건데 이게 좀 낭비다. 남성들이 이제 볼일을 볼 때 조준을 잘못하면 맞아요.
한 발짝 더 앞에서, 예, 그거, 예, 한 발짝 앞에서 우리가 발사를 해야죠.
예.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따른 부작용, 뭐 냄새가 난다든지 뭐 등등.
천몇 명씩 들어서 그거 무슨 운영팀이 천몇 명이 청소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당번정에서? 그거 하면 되는데, 우리식으로 당번정하면 되는데, 그거? 아, 남자 소변기가 없다. 예.
네.
사실 엔터프라이즈는 2000년부터 그때부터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배라.
네네.
예, 그럼 이건 언제쯤?
이게 이제 1960년대 초 61년에 취역을 했어요.
요 모델은 이름 엔터프라이즈인데.
이 모델이 얘가 이제 8차 8번째 엔터프라이즈인데 Big E라고 불러요. 미국 사람들은.
예.
이게 애칭이죠, 애칭. 가장 중요한 거는 세계 최초의 핵추진 항공모함이다.
아.
배수량이 94,800톤. 그 다음에 이 길이가 342m입니다. 90대 함재기를 운영. 그러니까 사실 비행기도 굉장히 많이 실어요. 그런 다음에 원자로를 8개를 장착을 했어요. 굉장히 많은 원자로를 장착을 하고 있고, 연료의 재공급 없이 한 번 출항해서 지구를 20바퀴 돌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디젤일 때는 상상도 할 수 없던 그런 성능을 가진 그런 항모였어요.
예.
그래서 미 해군의 한때는 막 상징과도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예.
근데 하여튼 제가 이런 얘기하면 이적행위를 하는 것 같은데 엔터프라이즈 예찬을 딱 한마디만 하자면 엔터프라이즈 사라졌잖아요, 퇴역해서.
네.
근데 이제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고 또 부활합니다. 이 제가 자랑한 제럴드 포드급의 3번함, 세 번째 함정으로 만들어진 배가 또 엔터프라이즈예요.
이름이요?
예. 그래서 2023년에 진수가 돼서 2025년쯤에 이제 실전 배치가 되는 거니까요.
있나요?
역사가 있어요. 굉장히 역사가 긴데 이게 언제로 거슬러 올라가냐면요. 미국 독립전쟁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네, 당연히 그때는 항공모함도 아니었고 핵항모는 당연히 더더욱 아니었겠지만 원래 엔터프라이즈라는 이름이 영국 해군이 범선을 쓰던 시절에 붙인 이름이었어요.
독립전쟁으로 왜? 응.
근데 미국 독립전쟁 때 미국이 1776년에 독립을 하죠. 독립전쟁 때 이제 영국의 70톤급 범선 화물선이었던 이 엔터프라이즈호를 나포를 해요.
예.
그래가지고 이름을 이제 원래는 HMS Her Majesty 뭐 그런 거였겠죠. His Majesty였죠 그때는.
아, 국왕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네.
여왕님 뭐 맞지 뭐, 예.
나포한 다음에 이제 미국 해군의 USS 엔터프라이즈라는 이름을 처음 붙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1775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얘기.
그럼 이게 그럼 미국, 이게 첫 번째 군함 거의.
거의 그런 셈입니다. 거의 그런 셈이죠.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계속 이제 퇴역하면 다시 말씀하신 대로 이름을 붙이고 이름을 붙이고 해가지고 이제 항공모함으로 된 거는 그 요크타운급이라고 해서 2차 대전 때 쓰인 항모가 있어요.
네.
그때 항모로서 처음으로 이름이 붙고 그런 다음에 이제 1961년에 이제 8대 엔터프라이즈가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 USS 엔터프라이즈 핵항모고 말씀하신 게 이제 9대가 되겠죠, 저게. 그렇게 전통 있는 이름이고 미 해군을 상징하는 그런 어떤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퇴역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거 뭐 다 녹이나요? 아니면 그걸 리모델링해서 다시 만드나요?
그러니까 일부는 이제 해상 박물관으로, 그래서 이제 뉴욕이라든지 미국 몇몇 도시 가보면 그 박물관으로 이제 퇴역 항모들이 활용이 되는 경우 있고요.
음,
예.
또 일부의 경우는 어초로 씁니다. 어초. 예, 예.
그렇죠.
거기에 이제 고기들 살 수 있게끔 큰 집이 하나 만들어주는 거죠.
예, 어초로 쓰기에는 그게,
예. 그러니까 좀 환경 오염을 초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다 떼버리고 철거하고 이제 골격을 이제 깔아앉히는 거죠.
예. 예. 아니, 쓰다 남은 그 레일도 만들어서 칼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다 쓰는데 이걸 <laughs> 그 좋은 철을 가지고 뭐 사정이 다 있긴 하겠죠. 아, 그렇구나. 근데 또 반대쪽에 또 역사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이건 진짜 돈 들여서 만들었는데 이건 좀 뭐가 좀 잘 안 됐다든가 이건 흑역사.
이제 프랑스도 사실은 이제 항모를 지금은 이제 샤를르 드골이라고 원자력 추진 항모를 운영하고 있는데 베아른이라고 불리는 이제 베아른, 제가 발음이 부족해서
예. 예. 배알이요? <laughs> 아니, 저도 프랑스를 뭐야. 프랑스를 몰라서.
예. 1914년에 노르망디급이라는 전함 제작이 들어갔었는데 1차 대전이 터지니까 급하게 이제 이거를 항모로 베아른이라는 이제 그 항모로 5번함을 만들어서 이제 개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속도가 제대로 안 나는 거예요. 오히려 전함일 때보다 속도가 늦고 그러니까 아까 우리 원세 말씀하셨잖아요.
54km가 나와야 이게 예.
이 비행기 띄우려면 항모는 이 속도 특히 중요한데 67년에 고철로 이제 사라지는 생을, 생을 마감하는 밥값 한번 제대로 못하고 그냥 이렇게.
톤당으로 팔렸구나. 물에. 네. 꿈 같은 얘기는 영화 보면 이렇게 항공모함 하면 저 스타크래프트 게임 같은 거 이제 캐리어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이게 그쵸, 공중항모 그쵸.
예. 공중항모. 예, 예, 예.
예.
이걸 준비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심지어 1920년대부터.
20년대요?
예, 그래서 미국 해군이 비행선을 구상을 했습니다. 비행선 이제 수소 헬륨 넣어가지고 띄우는 거.
아, 예.
예. 복엽기를 안에 싣고 날다가 공중에서 이제 띄워보내는 그런 항모 비행선을 이제 실제로 두 대를 만들었습니다.
영화에도 나왔죠.
예, 만들었어요.
예.
만들었는데 이제 1930년대 두 대 모두 사고가 나가지고 조종사 추락사 하는 이런 비극을 겪게 되고, 그 다음에 60년대 다시 한번 CIA가 이제 <laughs>
CIA가 그럼 그거 진짜 뭐 무슨 세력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왜 해군도 아니고 공군도 아니고.
근데 B-52에다가 이제 정찰용 무인기를 싣고 B-50에서 쏴서 뭐 사진 찍어오고 소련에서 뭐 이런 생각을 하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뭐 자폭 장치도 달아보고 해서 CIA에서 첩보전 같이 이용을 하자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이제 네 번을 실험해봤는데 카메라도 잘 안 되고 자폭도 안 되고 카메라 찍었으면 회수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같으면 뭐 이렇게 디지털로 찍어서 뭐 하고 하겠지만 얘는 이제 가서 카메라 찍고 돌아와야 되는데 못 돌아오고 막 이래가지고 기술이 그때 안 됐던 거죠.
예. 예.
그래서 다 포기를 하고 71년도에 백지화를 시켰고요. 근데 사실 이거보다 더 실현이 좀 더 가능한 게 있다면 잠수 항모입니다. 물속에서 다니는 항공모함.
예. 예, 어벤져스 보면 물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예, 예, 걔는 전천후네요, 그래.
걔는 뭐 뜨고 물에도 들어가고 그렇죠. 예, 상상 속에 일본에서 이걸 만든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거의 들어본 적이 없을 텐데요. 이미 2차 대전 중에 센토쿠급 항모라고 해서 잠수 항모를 만들었는데 일반 항모는 호위 선단이 엄청나게 뭐 옆에 뭐 배들이 굉장히 많이 같이 다녀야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항모 전단하니 오늘 프로그램 제목도,
네.
예, 그러니까요.
주제 제목도, 예, 주제도.
예.
예.
그게 반드시 필요한데 안전을 위해서 얘는 숨어 다니니까 그런 게 이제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숨어 있다가 휙 튀어나와서 이제 폭격이든 뭐 전투기든 쏠 수가 있는, 이론적으로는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이런 항공모함으로 쓰는 잠수함이라는 것이 얼마나 커야 되며, 안에 비행기를 뭐 사실은 뭐 헬기 하나 넣고 이럴 건 아니잖아요, 그죠? 비행기 발진이 아까 캐터펄트 이런 게 다 갑판에 설치돼야 되는데, 아까 이제 증기는 쓰겠지만 이 제럴드 포드 같은 이런 데 설치되는 그 전기 장치는 <laughs>
소금물에 이거 고장나고 방수하려면 그게 안 되죠.
그러니까 물에 들어가면 못 쓰게 되는 거니까,
제가 보기엔 바닷물에 녹슬어도 못할 거야.
아까 제가 그 말씀드린 게 그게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죠. 이런 데 쓸 수도 없는 그 장비다. 예.
아니, 우리나라가 배는 제일 잘 만들잖아요, 전 세계에서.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왜 항공모함은 왜 우리는 그 없는 거죠?
네. 우리도 사실은 한때 항공모함을 이제 건조하는 걸 검토를 했어요. 근데 이제 미국처럼 큰 건 아니고 이제 중형 항모보다는 다목적 경항모가 적합한 거 아니냐.
예.
근데 다목적 경항모는 뭐냐면 이 함재기 유사시에 이제 그 수직 이착륙기라든지 헬기라든지 이런 거를 실을 수 있고요. 상륙 작전 할 때도 쓸 수 있는 이런 거를 이제 다목적 경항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추세가 보통 한 배수량 2만에서 3만 톤 정도 되는 배를 이제 그런 용도로 많이 만들어요. 그 스페인이라든지 이태리, 호주 뭐 이런 나라들이 이제 그런 다목적 경항모 형태를 이제 보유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여러 가지 뭐 예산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걸 따져봤을 때 저는 다목적 경항모를 도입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고.
아, 우리도 언제 뭐 유사시 항상 대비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다른 해상 전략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대표적인 게 이지스함 있죠.
아, 이지스.
이지스함이 이제 세종대왕급이라고 해서 세 척을 보유하고 있고, 우리 세종대왕은 무려 128발의 미사일을 갖고 있습니다.
오.
근데 이제 그 중에 80발은 대공이고 이제 48발은 KVLS라고 해서 한국형 수직 발사기를 갖추고, 여기에 이제 우리 사거리 한 500km 되는 전술 함대지 크루즈 미사일이라든지 아니면 대잠 미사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장착을 하고, 그래서 타격력은 사실은 이 미국은 물론이고 일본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지스함보다 강하다, 오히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시간에 항공모함 그리고 뭐 해상 전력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눠봤는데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케미도 맞고 더욱더 깊이 있는 얘기 또 즐겁게 풀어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본게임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저 홈페이지를 통해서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다시 한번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이 그래서 우리 한번 딱 하고 정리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예.
자, 뱀!
S.
See you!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테이프 5분밖에 안 남았다고 해서 굉장히 빨리 진행을 했습니다.
<laughs> 아유, 제가 너무 공격적으로 하는 건 아닌지.
<laughs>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이거 뭐 퇴역한 건데요, 뭐 이거 <laughs> 뭐 존재하지도 않아 이제.